지금까지와는 정반대되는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대한민국은 해외의 다양하고 많은 무기체계들을 수출해왔는데요. 이런 성과를 이룰 수 있었던 원인 중에는 수입 당사국의 기술을 이전해주는 조건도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방산강국들도 무기 수출과 함께 기술 이전을 해주는 것이 드문 일이 아니었지만 후발주자인 한국으로서는 기술 이전도 수출을 위한 중요한 옵션 중에 하나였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기술 이전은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는데요. 우리의 무기 생산 기술을 습득한 수입국이 차후에는 자체적으로 무기를 개발하고 생산하여 수출 시장에서 한국의 경쟁 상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튀르키예가 한국의 K2 전차 기술과 주요 부품을 수입한 이후 전차 시장에서 K2와 맞부딪히는 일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이 미국이나 유럽에서 무기체계를 도입할 때는 기술 이전을 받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일종의 갑질을 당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최근에는 이와 반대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대한민국이 수송기 도입 사업을 진행하면서 미국과 브라질의 수송기를 저울질하다가 기술을 이전받는 조건으로 브라질 수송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이제는 대한민국도 콧대가 한껏 높아진 갑이 위치가 됐다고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도입이 확정된 수송기 C-390 밀레니엄과 향후 운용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드론과 무인기의 등장으로 영화에서나 보던 공중항공모함이 탄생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파일럿이 필요하지 않고 부피도 작은 무인기는 얼마든지 공중의 모함에서 출격시키고 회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각국에서 유인항공기를 모함으로 삼아 드론이나 무인기를 운용하기 위한 방안들을 연구하는 중입니다. 공중항공모함이라는 개념에 걸맞으려면 수십 대의 드론이나 무인기를 탑재할 수 있어야 하고 그 모함의 기반이 되는 것은 수송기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다양한 분야의 무기체계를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수출까지 하고 있으며 FA-50을 비롯한 T-50 계열 항공기와 KF-21이라는 첨단 4.5세대 전투기의 개발 성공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체급이 큰 수송기 개발까지는 다다르지 못했는데요. 앞으로 대한민국 수송기 관련 기술 발전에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이를 바탕으로 자체적인 수송기 개발에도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아무래도 직접 미사일을 발사하거나 적과 교전하는 역할이 아니다 보니 국내에서는 수송기에 대한 관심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수송기는 현대 군사작전에서 가장 중요한 지원기입니다. 특히 저강도 분쟁이 전쟁의 주요 형태가 된 현대전은 소규모 부대 단위의 빠른 기동이 절대적입니다. 예를 들어 해외에 파병되어 있는 미군이 전통적인 부대 구조가 아닌 여단 전투단 BCT로 구성된 것도 빠른 기동을 위해서인데요. 이 BCT를 대표하는 게 SBCT, 일명 스트라이커 여단입니다. 스트라이커 장갑차를 중심으로 구성된 3개의 차량화 보병대대, 1개 수색대대, 1개 포병대대 전부가 항공수송으로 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국의 신속전개를 상징하는 편제인데요. 이를 뒷받침하는 게 바로 수송기입니다. 게다가 수송기는 전시뿐만 아니라 평시에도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자연재해나 인도주의적 위기 상황 등에 한 나라를 대표하는 전략물자로서 자국민을 대피시키는 데 동원되거나 구호물자 등을 전달하는 데도 사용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발발하자 대한민국 공군의 KC-330 시그너스 다목적 공중급유 수송기가 급파되어 163명의 우리 국민의 무사귀환을 도왔습니다. 심지어 이 과정에서 자국 정부의 외면으로 생사의 기로에 놓였던 51명의 일본인까지 함께 탈출시키면서 진정한 방위무기로 제 소임을 다했습니다. 이외에도 수송기는 공중급유기, 전자전기, 지휘통제기에 활용되는 등 플랫폼으로서 상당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국은 고성능의 수송기 개발과 운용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수송기는 일반적으로 기체 수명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쉽게 도입을 결정지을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역시 지난 2023년 10월 미국 록히드 마틴의 C-130J, 브라질 엠브라에르의 C-390을 후보에 올려놓고 깊은 고민에 빠졌었습니다. 2026년까지 무려 7,100억 원의 예산을 투자해 수송기 세대를 도입하는 2차 대형 수송기 도입 사업의 일환이었는데요. 우선 성능은 C-390의 우세였습니다. C-390은 전장 35.2m, 전폭 35m, 전고 11.8m로 대형 수송기답지 않게 날렵한 형상이지만 오히려 최대 화물 적재량은 무려 26톤으로 경쟁 기종인 C-130J가 19톤인 것에 비해 7톤가량 높았습니다. 수송기의 최대 목적이 이름 그대로 화물의 적재와 수송임을 생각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인데요. 더군다나 C-390은 연료를 가득 채운 상태라면 23톤의 화물을 탑재할 수 있고 최대 2722km 비행할 수 있습니다. 서울을 기준으로 서부 외곽을 제외한 중국의 모든 도시에 추가급이 없이 도달할 수 있는 셈입니다. 반면 같은 조건에서 C-130J는 3150km를 비행할 수 있지만 화물 적재는 16.3톤이 한계입니다. 이 말인즉슨 C-390의 적재 중량을 타협한다면 C-130J보다 더 먼 거리를 비행할 수도 있다는 건데요. 실제로 연료 소비 효율에 대한 정보는 비공개지만 C-390이 약 14톤의 화물만을 탑재한다면 비행거리는 자그마치 5820km로 증가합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출발해도 중국 전역은 당연하고 인도나 호주까지도 한 번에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더욱이 C-390의 화물칸 크기는 깊이 18.5m, 폭 3.45m, 높이 2.9m에 달합니다. C-130J가 깊이 12m, 폭 3.1m, 높이 2.7m라는 걸 감안하면 적재 중량과 함께 부피 역시 훨씬 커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K806808의 경우 장갑차 한 대와 운용병력까지 다수 탑승할 수 있지만 C-130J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이외에도 최대 속도, 기만체계 등 대부분의 항목에서 C-390은 C-130J를 압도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2차 수송기 도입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조건으로 국내 기업과의 컨소시엄을 내걸었습니다. 결정적인 승부는 바로 여기서 갈렸습니다. 록히드 마틴은 국내 한 개 기업과 컨소시엄을 체결한 반면 엠브라에르는 무려 3개 기업과 컨소시엄을 체결했습니다. 엠브라에르 CEO가 대한민국의 MRO와 수송기 관련 기술을 이전하겠다고 인터뷰한 게 바로 이 덕인데요. C-390의 기술을 습득한 대한민국은 이를 국산 전술 수송기인 MCX 개발에 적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MCX는 3만 파운드급 터보팬 2개를 탑재한 날렵한 외형으로 예상 적재 중량은 29.5톤 내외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C-390과 상당히 비슷한 규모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술 이전에 적극적인 C-390을 선택한 것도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이 그리는 큰 그림이 고작 이게 전부일 리는 없습니다. 앞서 잠깐 수송기의 플랫폼화를 언급했는데요. 이 중에서도 최근 가장 주목받는 건 수송기를 폭격기로 만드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수송기는 병력이나 무기체계에 장비 등을 수송하는 게 목적이다 보니 애초에 적재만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반면 폭격기는 목표물의 타격이 우선이기 때문에 레이더 등 고도의 정밀 폭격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적진 한복판을 누비는 만큼 기동성 역시 수송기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B-52 스트라토포트리스는 가장 젊은 기체가 62년이 넘은 구형기종이지만 여전히 최고 속도는 시속 1050km에 육박합니다. C-390의 최고 속도가 988km/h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빠른 속도죠. 심지어 B-1B 랜서, B-21 레이더 같은 신형 기체들은 스텔스의 마하를 넘는 기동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상식선에서 수송기를 폭격기로 사용한다는 건 하늘에 수십 톤의 화약으로 가득 채운 표적을 띄워넣는다는 말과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런데 미사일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 당연한 상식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한민국이 독자 기술로 개발한 KGGB의 경우 GPS 키트, 비행 키트를 장착해서 평범한 멍텅구리 폭탄을 최대 사거리만 100km에 달하는 유도미사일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를 조종하기 위해 필요한 장비도 전용 터치스크린 하나뿐인데요. 이를 화물 팔레트에 실어 폭격에 동원할 수 있다면 단숨에 수송기를 폭격기로 운용하는 것도 가능할 것입니다. 더군다나 지난 2022년 미국이 래피드 드래곤 프로젝트에 성공하면서 standoff 타격 능력 확보라는 새로운 지평이 열렸습니다. 미국은 아무런 특별한 추가 장비 없이 C-130 수송기에서 최대 사거리만 370에서 900km에 달하는 AGM-158 JASSM 순항미사일을 시험 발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C-130 수송기가 4발의 JASSM을 하나로 묶은 포드를 투하하고 해당 포드에서 미사일이 분리 발사되는 형태로 목표물을 타격한 건데요. 즉 수송기로 전략폭격기의 임무를 대신 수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gunship의 개념을 섞는다면 900km의 초장거리에서 스스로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하고 목표 지점을 타격하는 식의 활용도 가능해집니다. C-390의 도입으로 이전된 기술이 한국형 수송기로 개발될 MCX에 적용되고 MCX는 수송기이자 폭격기로도 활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MCX의 스펙으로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전장 40.3m, 전폭 41.1m, 전고 13.5m로 AC-130보다 대형 기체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항속거리만 7,000km 이상, 최대 이륙 중량 103톤, 최대 적재 중량은 29.5톤에 달하는데요. AC-130의 적재 중량이 20톤 남짓임을 감안하면 무려 10톤 가까이 더 많은 무장을 탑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105mm뿐만 아니라 K9 자주포의 155mm CN98도 충분히 탑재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최근 대한민국이 레이저 표적 지시기의 국산화에 돌입했음을 떠올린다면 미국의 래피드 드래곤처럼 MCX에 기반을 둔 수송기형 폭격기도 불가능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동안 일부 외산 장비들의 정비 권한을 획득하지 못해 소중한 예산과 시간을 허비했던 걸 떠올리면 상당한 수준의 기술 이전까지 받게 된 C-390 도입 사례는 한국이 이제야 구매자로서 제대로 된 대우를 받게 됐다는 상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상품이라면 구매자가 갑이 되는 게 당연하겠지만 방산 분야는 군사기술이라는 특수성 탓에 갑을 관계가 정반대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국력과 방산위상이 높아진 지금은 우리 입맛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얻게 됐습니다. 유리한 입장에 서기 위해선 역시 실력과 힘을 키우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항공기술 강국으로 발돋움하는 대한민국에서 KF-21에 이은 다음 프로젝트가 긴밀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MCX 개발 사업인데요. FA-50이나 KF-21과는 성격이 전혀 다른 항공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성능을 갖추고 어떤 방식으로 운용될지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공군 전력에는 전투기나 공격기 등의 항공기뿐만 아니라 수송기, 정찰기, 공중급유기, 조기경보통제기, 전자전기 등 각각의 임무에 투입될 수 있는 다양한 항공기가 필요합니다. 일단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 MCX에는 전술수송기, 다목적 수송기 등의 명칭이 붙고 있는데요. 이 명칭들 속에 전술과 다목적이라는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MCX는 병력이나 물자를 수송하는 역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적진을 초토화하는 목적의 항공기로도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송기를 이런 개념으로 운용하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미국 하나밖에 없습니다. 미국도 압도적인 항공전력을 바탕으로 한 제공권 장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죽음의 천사라 불리는 AC-130J 건십을 운용할 수 있는 것인데요.
대한민국 공군과 카이가 수송기로 개발되는 MCX를 가지고 어떻게 공격용으로 활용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성공 단계에 있는 KF-21의 뒤를 이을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다음 목표는 국산 전술수송기 개발이었습니다. 전투의 승패를 가르는 것은 무기의 질과 병사들의 사기이지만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것은 군수와 보급이기에 수송기의 중요도는 전투기에 전혀 뒤처진다고 볼 수 없는데요. 때문에 지난 2021년 카이에서 국산 전술수송기 개발안을 제시했고 한국 항공산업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국산 수송기 개발은 꼭 필요한 프로젝트라고 강력하게 주장했었습니다. 카이에서는 4년간의 KFX 사업을 통해 2,000명이 넘는 우수한 항공개발 인력을 양성하는 데 성공했지만 KF-21의 양산이 본격화되면 이 수천 명에 달하는 석박사급 고급 인력들이 불필요해져 버리게 됩니다. 이러한 고급 인력들이 계속해서 항공기술 연구와 개발에 매진하여 항공산업의 발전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KFX 사업의 후속 사업으로 한국형 전술수송기를 개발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다만 개발비만 3조 원, 양산 비용은 18조 원에 달했기에 비용 문제로 인해 상당한 반대에 부딪혔었는데요. 그런데 지난 1월 중동의 산유국 아랍에미리트에서 한국 수송기 개발에 동참하고 싶다는 뜻을 밝혀왔습니다. 정상회담을 통해 한국과 아랍에미리트는 차세대 수송기 공동개발 MOU를 체결했고 덕분에 수십조에 달하는 비용 문제가 해결되어 수송기 개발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추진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FA-50과 kf-21 보라매를 통해 한국의 항공기술력을 증명해낸 덕분에 아랍에미리트에서도 믿고 수십조에 달하는 비용을 분담하기로 결정한 것인데요. 게다가 아랍에미리트는 이미 한국 무기를 도입하면서 단 한 번도 비용 지급으로 문제가 발생했었던 적이 없었기에 인도네시아처럼 돈 떼먹힐 일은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2월 아랍에미리트 현지에 다목적 수송기 개발을 위한 R&D 센터가 건립되기로 결정되며 국산 수송기 개발이 본격적인 궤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MCX 프로젝트는 쌍발 터보팬의 최대 이륙 중량 103톤급 수송기를 목표로 개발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최대 속도 마하 0.75에 5,000km의 항속거리, 기존 C-130 수송기의 1.5배에 달하는 30톤의 수송 능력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MCX가 수송기의 임무뿐 아니라 한국형 건십으로도 활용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건십은 수송기를 기반으로 제작한 만큼 말도 안 되는 물량의 무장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AC-130J를 예로 들자면 우선 동체부터가 전장 29.8m, 전폭 40m, 전고 11.7m의 최대 이륙 중량은 약 70톤, 이중 무장 탑재량은 20톤이 넘습니다.
이 덕에 30mm GAU-23A 기관포 1문, 105mm M102 곡사포 1문을 기본 무장으로 장착하고도 추가로 다수의 AGM-176 그리핀 공대지 미사일, GBU-39 SDB 유도폭탄, GBU-44 바이퍼 스트라이크 유도폭탄, GBU-53B 스톰브레이커 유도폭탄 등을 폭격용으로 탑재할 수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무장 능력인데요. 2022년 아프가니스탄 전쟁 당시 AC-130 세대가 39회의 출격에서 소모한 탄약량만 합쳐도 기관포탄 1300발, 105mm 포탄 1200발에 육박합니다. 폭격에 사용한 수백 개의 항공폭탄을 제외하고도 1회 출격당 평균 30발의 105mm 포탄을 발사한 셈인데요. M101 105mm 견인곡사포를 기반으로 만든 대한민국 K105A1 풍익의 일반 고폭탄 기준 최대 살상 반경이 약 30m 내외임을 고려하면 건십단 세대가 1회 출격으로 900제곱미터에 달하는 지역을 쑥대밭으로 만든 것입니다. 화력 우위를 선점한 경우에서 광범위한 지역에 저지력을 발휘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최상의 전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21일 카이에서는 자사에서 개발하고 있는 새로운 항공기들을 홍보하기 위한 모형을 제작하기 위한 입찰 공고를 올렸습니다. 10월로 예정되어 있는 대한민국 최대 국제방산전시회 아덱스의 차세대 항공기들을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형 제작을 위해 첨부된 자료에서 카이에서 개발 중인 MCX의 새로운 형상과 무장을 탑재한 콘셉트가 공개되어 밀리터리 마니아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드러난 MCX는 이전에 공개됐었던 형상보다 육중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주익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길어 일본의 가와사키 C2와 대등하거나 더 큰 것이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가장 주목받은 점은 MCX의 구체적인 무장이 탑재된 상상도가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공개된 자료를 살펴보면 MCX의 주익에 공중발사 탄도미사일 타우러스 계열의 순항미사일이 장착되어 있고 화물칸에는 한국형 래피드 드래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무장량이 마치 얼마 전 해군에서 공개했었던 합동화력함의 공군 항공기 버전 같은 모습입니다. MCX에 탑재된 여러 무장 중 공중발사 탄도탄은 현재 한국에서 개발 중인 공대지 극초음속 미사일로 국내에서 개발 중인 한국형 타우러스 천룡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800km 이상의 사정거리와 지하 벙커를 날려버리기 위한 이중 관통탄도를 가지고 있는 천룡은 독일의 타우러스 미사일과 미국의 AGM-158 제즘 미사일의 장점을 적절히 융합하여 설계한 미사일인데요. 덕분에 타우러스급의 관통력과 파괴력에 제즘의 스텔스 성능까지 갖출 수 있었으며 중량이 1400kg인 타우러스보다 가벼운 1300kg의 무게를 가지고 있어 MCX에도 더 많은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래피드 드래곤 시스템은 수송기를 진정한 공중화력 요새로 만들어줄 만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무기체계인데요.
특수 제작한 미사일 팔레트에 장거리 스텔스 순항 미사일을 차곡차곡 쌓아 수송기에 싣고 날아오른 뒤 공중에서 수송기 후방에 램프 도어를 열고 낙하시키기만 한다면 팔레트가 낙하산을 펼쳐 잠시 활공하다 순항 미사일들이 팔레트에서 분리되어 날개를 펼치고 목표물을 향해 날아가게 됩니다. 수송기는 팔레트를 낙하시킨 후 곧바로 이탈할 수 있어 생존성도 보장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단순히 미사일 팔레트를 싣기만 하면 수송기를 폭격기로 바꿀 수 있기에 수송기의 개조 작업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래피드 드래곤의 팔레트 하나에는 순항미사일 6발이 탑재되고 C-130 계열 수송기에는 6개를 탑재할 수 있는 팔레트 2개, 총 12발의 순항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130 수송기의 1.5배의 수송 능력을 갖추게 될 MCX 수송기에 한국형 래피드 드래곤 시스템을 탑재한다면 최대 18발의 스텔스 순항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팔레트를 싣기만 한다면 누구도 경계하지 않는 평범한 수송기를 즉시 초장거리 폭격기로 개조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무기체계의 효용성을 단번에 알아본 한국 공군에서도 래피드 드래곤 체계를 도입하거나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었는데 이번 카이의 개념도 공개를 통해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방안을 선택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K9의 155mm 곡사포를 MCX 수송기에 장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현재 K9의 최대 사거리는 40km 정도이지만 풍산에서 개발을 진행 중인 155mm 유도활공포탄 GGAM을 사용한다면 사거리가 100km까지 늘어나게 되는데요. 포탄의 날개를 달아 활강비행을 통해 전술탄도탄 수준의 사거리를 가진 GGAM 포탄은 날개를 조종해 정밀기동이 가능하고 GPS IMU 통합항법 유도 장치까지 갖추고 있어 무려 95%에 달하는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최근 연구에 따르면 C-130과 같은 수송기에서 압축 공기를 이용하여 GGAM탄을 발사하게 된다면 사거리가 최대 150km까지 늘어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GGAM 포탄을 탑재한 한국형 건십이 탄생하게 된다면 적의 대공공격에서 안전한 150km 밖 상공에서 막강한 화력 지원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카이의 MCX 개념도를 보면 이미지 속 후방 램프가 열려있고 이 부분에 정체불명의 비행체가 분리될 준비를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마 카이에서는 적전투기와 교전이 가능한 무인 전투기를 MCX 수송기에 탑재해 KF-21과 함께 운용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듯 합니다. 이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우선 무인기의 작전 반경이 대폭 넓어지며 무인기 컨트롤 타워 역할을 KF-21이 아닌 MCX 수송기가 도맡음으로써 KF-21 파일럿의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복좌기가 아닌 단좌형 KF-21로도 멀티 구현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또한 기체의 연료뿐만 아니라 무장을 재보급함으로써 스텔스 무인기의 단점이었던 부족한 폭장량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KF-21의 royal wingman으로는 가오리X라는 별명을 가진 KUSFC와 KUSLW 두 종류의 기체가 개발 중인데요. 두 기체 모두 8,000파운드급 터보 엔진과 아직 KF-21에도 적용되지 않은 스텔스 기술인 conformal 안테나, EOTS, 내부 무장창 등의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MCX를 순항미사일과 곡사포까지 장착한 gunship으로 개발하고 거기에 다수의 무인 전투기까지 탑재해 공중항모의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다면 우리 군의 작전 범위와 전략 전술에 획기적인 변화가 올 것임은 자명합니다. MCX가 장차 한번 뜨면 적의 모든 걸 잿더미로 만들 수 있는 수송기의 탈을 쓴 저승사자가 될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